소속사도 없이 자비로 앨범 낸 무명 가수들이 대한민국 알앤비 최강자가 됐다. 네, 바로 어반자카파입니다. 오늘은 커피를 마시고 널 사랑하지 않아, 서울밤으로 우리를 울리고 웃긴 대한민국 최고의 혼성 보컬 그룹 어반자카파의 모든 것을 파헤쳐봅니다. 먼저 어반자카파, 이 그룹 어떻게 만들어졌나? 이천사 년 인천의 한 실용음악학원에서 운명적인 만남이 시작됩니다. 인천 제일고 일 학년이었던 박용인이 중학교 삼 학년 조현아를 만났죠. 재즈 피아노를 배우던 조현아에게 박용인이 노래를 해보자고 권유했고, 처음에는 부모님이 반대했지만 조현아가 엠비씨 별밤 뽐내기에서 연말 장원을 하면서 마음을 돌렸습니다. 한편 권순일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에스엠엔터테인먼트 노래 선발대회에서 입상해 무려 십만 일의 경쟁률을 뚫고 연습생이 됐습니다. 동기가 누구냐고요? 동방신기와 슈퍼주니어 멤버들이었습니다. 하지만 중삼 때 공부를 해야 한다는 부모님의 만류로 연습생을 그만두고 경희대학교 통역 번역학과에 진학했죠. 그러다 고교 동창이었던 박용인이 권순일을 찾아가 음악을 다시 하자고 권유했고, 이천구 년 사월 드디어 세 사람이 모여 어반자카파가 결성됩니다. 그런데 팀 이름 대체 뭔 뜻일까요? 조현아가 먼저 멤버들의 성을 따서 Z조, K권, 피박에 어를 붙여 지에이케이에이피에이를 만들었고, 권순일이 어반이라는 단어와 함께 제피, kaleidoscopic, passionate의 앞 두 글자씩을 조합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천구 년 칠월 운명이 바뀝니다. 소속사도 없이 자비로 낸 이피 앨범 커피를 마시고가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입소문을 타며 스테디셀러가 됐고, 여러 소속사에서 전속 제안이 쏟아졌습니다. 클래지콰이가 속한 플럭서스 뮤직을 선택한 이들은 이천십일 년 오월 십칠일 첫 정규 앨범 일로 정식 데뷔했죠. 타이틀곡 그날의 우리가 크게 히트했고, 이천십이 년 구월 나는 가수다 투 새가수 초대전에 참가하면서 대중적으로도 엄청난 인지도를 확보하게 됩니다. 그들의 음악적 특징은, 어반자카파의 가장 큰 강점은 모든 곡을 직접 작사, 작곡, 프로듀싱한다는 겁니다. 오에스티나 개인 활동곡을 제외하고는 팀 이름으로 나오는 모든 노래가 백 퍼센트 자작곡이죠. 이 전곡 수작업 시스템이 실력파 이미지를 만들어냈습니다. 자비로 앨범 내던 무명에서 대한민국 알앤비 최강자까지 이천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십육 년 어반자카파는 한결같았습니다. 그렇다면 이들의 대표곡은 뭐고 지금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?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.